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씨씨티비입니다. 바다는 여전히 매서운 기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동해 앞바다를 비롯해 먼바다까지 특보 내려져 있고요. 대부분 내일 새벽까지 이어지겠습니다. 남해에도 거친 해황이 예상됩니다. 금일 오전 중에 특보 발효되겠으니까요. 이 부근에선 해상활동 삼가셔야겠습니다. 금요일인 오늘은 서해안을 중심으로 해황 안정적입니다. 인천을 비롯한 대부분 해안에서 파고 일 미터 이하 보이겠습니다. 반면 특보가 내려진 동해안은 해황 거칠겠습니다. 남해안 역시 파고와 바람 거센 곳이 있어 해상활동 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. 먼저 동해안입니다. 포항은 거친 물결이 연안으로 밀려 들어오는 모습이고요. 묵호는 해무로 인해 뒤쪽 산이 자취를 감췄습니다. 오늘 동해안 전반적으로 파고 일 미터 웃돌겠고요. 바람도 무척 강하게 불겠습니다. 해상활동은 가급적 삼가시기를 바랍니다. 서해안입니다. 청명한 가을 하늘에 잔잔한 바다가 펼쳐지고 있습니다. 오늘 어디서든 해상활동 가능하겠는데요. 전반적으로 파고 높지 않겠고 바람만 초속 칠 미터 내외로 약간 강하겠습니다. 남해안입니다. 여수에서 강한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. 해수면도 보시면 물결이 크게 출렁이고 있죠. 오늘 여수를 비롯해 남해안 전반적으로 바람 강하겠고요. 부산과 모슬포는 파고 일 미터 웃돌겠습니다. 무리한 해상활동은 삼가셔야겠습니다. 이어서 조석정보입니다. 대조기가 진행 중입니다. 평소보다 조차가 크겠는데요. 인천은 오후 열두 시 십일 분경에 육십일 센티미터의 저조 발생했다가 오후 여섯 시 이십 분에는 팔백오십이 센티미터의 고조 보이겠습니다. 침수주의 정보입니다. 마산에서 오전 시간대에 침수에 대비하셔야겠습니다. 침수 예상 시간은 오전 아홉 시 사십육 분경부터입니다. 끝으로 항행 정보입니다. 동해안 울산항 부근에서 울산신항 남방파제 축조공사 일반 수로 측량이 실시됩니다. 기간은 시월 이십사일부터 삼십일일까지입니다. 항해 및 조업 선박은 이 점 주의하여 안전운항하시기를 바랍니다. 지금까지 씨씨티비였습니다.